대부분이 보면은 여성분들 보면은 어, 이 골반이 올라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죠. 골반이 위로 올라갔다. 올라가면 어떻게 됐습니까? 여기 있는 요추 다섯 개, 어, 이 번, 삼 번 쪽이 어디냐면 자궁, 뭐 방광, 너무 뭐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어, 남성분들은 이제 전립선 쪽이 되겠죠. 자, 골반이 올라가면서 이 번, 삼 번이 좁아지면은 어떻게 되냐? 자궁 쪽이 약해져 가지고 이런 현상 가지고 어, 월경전 증후군 그런 게 일어날 수 있다 이런 거죠. 보통 보면은 이 요추 전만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요추가 이렇게 일자로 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이제 그런 경우는 좀 증상이 조금 심각하겠죠. 여기가 좀 안 좋은 경우. 그 다음에 이 사 번 쪽이 어디냐면 대장 쪽이에요. 대장. 그러니까 뭐, 뭐 소변도 조금 약하고 또는